클릭 감사합니다. 삶테크티비 김선풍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달러 원 환율 천구십육 원, 천 원대 진입한 환율 왜 하락세 지속될까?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대책을 알아보고요. 보유세 폭탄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십 년 뒤 열 배, 서울 아파트 부동산은 보유세가 오천만 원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십 년 후에. 자, 세부적으로 내용 좀 알아보겠습니다. 신문 헤드라인 먼저 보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미국 경기 부양 논의 재개 소식에 약달러 원화 강세가 됐고, 달러 원 환율은 이 년 육 개월 만에 천백 원이 깨졌습니다. 위험 선호 또 약달러가 되고 있는데요. 원달러 천백 원 선 붕괴됐고, 주요 교역보다는 가파른 절상폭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다음은 십 년 뒤 보유세 오천만 원이 든다는 것이고, 서울 부동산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정했을 때 그렇다는 얘기죠. 올해 보유세 폭탄이 그야말로 시작에 지나지 않았다. 아, 십 년 뒤에는 현재 상황이 그대로 반영된다 하더라도 열 배가 되고, 사실상 이것은 최소라는 것입니다. 자, 달러 환율부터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육 개월 동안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동영상 찍은 이 시간에 천구십육 점 팔공 원으로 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낮은 가격으로 형성됐고요. 자, 이와 관련해서 세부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천구십팔 점 오 원으로 하락했고, 이천십팔 년 유월 이후 이천이 년 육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달러 십일 점 삼 퍼센트 하락했고, 위안화는 팔 점 오 퍼센트 오를 때 원화는 십사 점 삼 퍼센트 강세를 오르는 것입니다. 자, 하-, 하락폭이 가파른 원달러 환율인데요. 달러 원 환율이 장중 천백 원의 밑도로, 밑으로 내려갔고 이 년 육 개월 만에 최저치가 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장중 천백 원대를 향해서 돌파하면서 가파른 하락세를 계속 보이고 있는데요. 자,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거래일 천백 원 백 점 팔 원보다 영 점 칠 원 내린 천백 점 일 원에 개장했고, 이후 천구십육 원, 천구십구 원 선까지 떨어지면서 낙폭을 확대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팔 년 유월 십오일 천구십칠 원 칠 점 칠 원으로 이후 이 년 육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이 되겠습니다. 벌써 자, 천구십육 원이니까 이거보다도 더 떨어졌죠. 최근 달러가 하락한 이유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재확산 우려 속에서도 미국의 추가 경기 부양책의 타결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고 위험 선호 분위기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인데, 영국에서 화이자 백신을 세계 최초로 승인한 데다가 미국과 유럽에서도 코로나 백신 허가가 이루어질 예상이, 예상되는 점도 환율을 하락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미국 경기 부양 논의 재개 소식으로 다시금 위험 선호가 강화된 가운데 증시에서 외국인 매수가 이어지면서 순매수가 이어지면서 원화 강세 속도가 다시 가파라지고 있는데, 개장 이후 현재까지 외국인 코스피 시장에서 사백오십 원가량 순매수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완만한 경기 회복세를 나타내고 있는 만큼 환율, 한, 환율의 방향성보다는 가파른 하락세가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이게 빠진다는 거죠. 원화가 우리나라 주요 교역 대상국보다 가파른 상승세를 나타내면서 수출 기업에 대한 부담으로 작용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미 코로나 대응, 경기 부양책 하부 기대감과 코로나 백신 사용 최초 승인 등으로 달러 약세화가 위험 선호 흐름을 이어지면서 환율의 하, 하방 압력은 이렇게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미국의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 척 슈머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는 첫날 조상파 의원이 제안한 구천팔십억 달러 규모의 부양책 시행안을 양원 협상을 위한 토대로 삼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 자, 이런 것이 이제 달러를 하, 하, 하락하는 요인으로 이제 된다는 것이죠. 한편 달러 인덱스는 이, 이일 현지 시간으로 전일 대비 영 점 이공 내린 이 퍼센트 내린 구십일 점 일일오에 마감했고, 장중에 구십 선으로 진입하면서 오십이 주 최저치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최근은 달러 원화 강세 배경 코로나 이후 상대적 수출 호조에 힘입어 달러 자금이 국내로 유입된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되고, 이주열 한국은행 총재는 최근 환율 하락 배경에 대해서 지난달 이십육일 통화금, 금융통화위원회 이후 기자간담회에서 원달러 환율이 여타 주요국 통화 대비 빠른 속도로 하락한 것이 사실이라며 상대적으로 양호한 국내 경제지표, 미국 대선 이후 불확실성이 줄어들면서 그에 따른 글로벌 투자 심리가 개선된 점, 일부 시장의 심리 쏠림 현상도 더해졌다고 판단, 판단한다고 이렇게 말한 바 있죠. 달러는 안전자산으로 중장기로 검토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이제 달러가 천, 천 원대에 이르게 되어서 각자 기준으로 달러 가격이 충분히 떨어진 것을 확인하신 분은 달러를 모으는 것을 이제 고려하고 행동할 때가 된 것 같다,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달러는 반드시 경제 위기에 빛을 발휘하게 됩니다. 경제활동에 있어서 대중과 반대로 가야만이 성공할 수 있는데요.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안전자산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생각으로 계속 보유하면 될 것이고, 그러면 이제 기회가 반드시 찾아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쨌든 천 원대에 진입한 것만큼 지금 달러를 확보하기에는 가장 좋은 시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대중과 반대로 가야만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각자 판단하시기 바라고요. 아, 십 년 뒤 보유세 오천만 원, 올해 보유세 폭탄은 그야말로 시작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십 년 뒤에는 이보다 열 배가 터진다는 것인데요. 올해 보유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폭탄은 이미 미약한 시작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십 년 뒤, 이천삼십 년 뒤에는, 이천삼십 년에는 주택보유세 부담 증가분이 열 배 이상 늘어날 수 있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는데, 정부가 강행하는 부동산 공시가격 현실화 계획에 따른 충격이 되겠습니다. 이번 주 주택을 보유한 사람들의 가장 큰 화제는 종합부동산세인데, 이십오일 종합종부세 고지 인원과 세계 발표 교지되었고, 자, 올해 육십육만 육천 명이, 약 칠십만 명이 이제 종부세 고지를 받았죠. 거두게 된 것은 일조 팔천백사십팔억 원이고, 확 오른 종부세의 세금 아닌 벌금이란 말이 결코 과장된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시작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 정직 통계청장인 국민의힘 유경준 의원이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삼십 년 서울시 구별 공동주택 보유세 변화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공시가격 현실화율이 정부 계획대로 추진될 경우 이천이십오 년도는 서울시는 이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상 모든 아파트가 종부세를 낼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고, 평균 보유세액도 사 점 오 배 오르고요. 특히 성동구는 이천삼십 년 경우 보유세 부담액이 삼십팔 점 사 배나 된다고 합니다. 최근 오 년간 평균 상승률이 지속되고 공시가격 현실화율이 정부 로드맵대로 추진될 경우 서울시 모든 구의 전용 팔십오 제곱미터 아파트가 이천이십오 년 종부세 대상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평균 보유세, 재산세, 종부세는 이천이십 년 백팔십이만 원에서 이천삼십 년도는 사천오백칠십칠만 원으로 약 스물다섯 배 정도 증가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심각한 것을 지금 충분히 우리가 예단하고 이에 따른 준비와 대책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분석 결과에 따르면 부동산 대책 영향으로 다주택과 개인, 다주택 개인과 법인의 삼십 퍼센트가 집을 판다고 가정했을 때 내년 주택 보유세를 보유보다, 올해보다 사천칠십억 원으로 더 내야 하고, 보유세 증가액은 이천삼십 년 사조 원을 넘어서 십 년 사이에 열 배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가주택 중심의 종부세보다 주택 소유자 대부분이 내야 하는 재산세 쇼크가 더 큰 편인데요. 종부세 부담 이천, 내년도 이천사백사십구억 원에서 이천삼십 년도는 일조 칠천칠백구십억 원으로 칠 점 삼 배 증가하는 반면, 같은 기간 재산세 분담률은 천육백이십칠억 원에서 이천삼십 년도는 이조 삼천삼백, 삼천삼십팔억 원으로 열네 배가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이 심각한 상태를 우리가 충분히 지금 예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야말로 이제 종부세 세금 폭탄에 지금 자, 휘청휘청 거릴 것 같은데요. 자, 이천이십일 년도 이렇게 어려운데, 아, 보유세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엄청나게 늘게 되죠. 상상을 초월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 오천억 원에서 오조로 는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종부세도 이렇게 엄청나게 늘게 되고 재산세 또한 이렇게 계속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공시가격은 보유세는 물론 각종 주택 관련 세금 부과 기준이 되죠. 시세 반영률이 높아지게 되면 세 부담은 그야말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달 삼 일 정부는 이천삼십 년 단계적으로 공시가격을 공동주택 시세의 구십 퍼센트, 단독주택은 팔십 점 육 퍼센트까지 올린다고 발표했는데, 공시가격 현실화 계획에 따라 올해 기준으로 공동주택이 육십구 퍼센트, 단독주택은 오십삼 점 육 퍼센트인 공시가격 시세 반영률이 십 년 사이에 빠르게 상승하게 됩니다. 문제는 보유세 부담이 앞으로 십 년 사이에 열 배 증가한다는 예정치 추계마저도 매우 보수적으로 이루어졌다는데요. 내년 이후 집값이 오르지 않고 시세가 불변한다고 생각하고 정부 규제로 다주택자가 십 내지 또는 삼십 퍼센트가 집을 팔고 장기 보유 특별공제 등을 받지 못하는 조정대상지역 이천십 년도 이후 지속 지정된 서울 세종으로 한정했기 때문입니다. 이뿐만 아니고 보유세에 따라 따라붙는 농, 농어촌 특별세 이십 퍼센트 등은 분석에서 아예 제외되었습니다. 실제 더 내야 되는 보유세는 예정치 추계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더 많다는 의미고, 예정처는 다주택 개인, 법인을 타깃으로 한 정부 부동산 대책 영향으로 다주택자가 집을 팔아서 일 주택자가 부디 비율이 늘어날 것으로 가정했습니다. 아, 유경준 의원은 이번 추계는 집값이 전혀 오르지 않을 것이란 전제로 작성된 것으로 굉장히 과소하게, 그러니까 최소로 이렇게 평가를 했다는 것입니다. 자, 집값까지 여기서 오르게 된다면 상상을 초월한 일이 벌어진다는 얘기죠. 공시가격과 세금이 오르게 되면 집값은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국민이 체감하게 될 세금 부담액은 이천삼십 년도에 자, 열다섯 배 이상 오를 것으로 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섭죠? 무서워요, 세금이. 이어 유 의원은 단순히 보유세만 따져도 이렇게 많이 이 세금이 부담이 늘어나게 되는데, 정부는 양도소득세, 취등록세까지 집을 사고 보유하는 파는 과정에 필요한 세금 삼 종 세트를 다 올려서 집값을 잡혔다고 한다면서 세 부담이 집값 상승을 부추길 텐데 수요 공급의 원칙조차 모르고 세운 대책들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공급을 늘려야만이 집값이 떨어질 텐데 공급은 늘리지 않고 집값을 잡으려고 하면 이 떨어질 수가 없죠. 그래서 그냥 참 큰 일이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을 반드시 예, 타개하지 않으면 엄청난 큰 고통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열다섯 배도 사실상 적게 잡은 걸로 보이는데요. 어쨌든 정부는 부동산 세금 폭탄이 소수 부자의 문제들이라고 말하지만 사실상 집을 소유한 전체 서울 시민의 납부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서울 시민뿐 아니죠.
자, 이대로라면 세금 내려고 투잡을 뛰든지 은퇴자는 서울을 떠나서 수도권 외곽으로 밀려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보입니다.